저는 오늘 여러분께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지만 꼭 드려야 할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밤에 자다가 자꾸 깨는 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원래 그런 거라고 넘기시지만 저는 30년 넘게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그 말이 꼭 맞는 말만은 아니라는 걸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을 겁주려는 게 아니라 내 몸에서 보내오는 작은 신호를 제대로 읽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혹시 요즘 새벽에 눈이 번쩍 떠지고 다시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다가 머리가 멍한 채 아침을 맞이하고 계시다면 끝까지 함께 들어주세요. 그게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가 보내는 도움 요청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제가 이렇게 여쭤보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요즘 밤에 몇 번이나 깨시나요? 많은 분들이 두세 번은 기본이라고 하시면서 마치 별일 아닌 듯 웃으시지만 그 웃음 뒤에 작은 걱정이 늘 따라붙습니다. 자주 깨는 밤이 계속되면 어느 날부터 이런 일이 생깁니다. 분명 약을 챙겨 먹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고 어제 누구를 만나기로 했는지 헷갈리고 집에서 출발하면서 내가 뭘 하려고 나왔더라 싶을 때가 늘어나는 거죠. 그럴 때 사람들은 대개 나이 먹으면 다 그렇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뇌 입장에서 보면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는 하루 종일 쌓여온 정보와 노폐물을 정리하는데 자꾸 깨버리면 이 청소 시간이 잘려나가 버립니다. 문제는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달, 몇 년씩 쌓인다는 데 있습니다. 74세 이정자님도 처음엔 똑같이 생각하셨습니다. 새벽에 한 번 깨는 게 뭐 어떠냐고요. 그런데 점점 손주 하원 시간을 헷갈리고 마트에서 계산을 하다가 지갑을 두고 나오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가족이 걱정해서 병원에 모셔왔을 때 검사에서 초기 인지 기능 저하가 의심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겁부터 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알아채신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신다고요. 이제부터 바꾸면 늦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저는 우선 그분의 밤중 각성이 어떻게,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부터 함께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깨는지, 어떤 느낌으로 깨는지, 그 다음 날은 어땠는지 차근차근 적어보면서 뇌와 수면의 관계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밤부터 일주일만 나는 밤에 몇 번이나 깨는지 종이에 적어보세요. 단순한 메모처럼 보이지만 이 기록이 앞으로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첫 번째 안전벨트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해 하십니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거냐고요? 예전에는 잘만 잤는데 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 몸 안에서 실제로 어떤 변화가 벌어지고 있는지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잠을 부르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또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혈액이 손발 끝까지 잘 돌지 않고 피부는 예전보다 훨씬 쉽게 건조해집니다. 이 세 가지가 만나면 깊은 잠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한번 잠들어도 사소한 자극에 금방 깨버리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특히 피부 건조는 많은 분들이 예상 못하시는 부분입니다. 피부가 너무 건조하면 이불이 살짝 스치기만 해도 감각신경이 예민하게 반응해서 뇌에 일어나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방이 춥고 공기가 건조하다면 그 자극은 더 커지겠지요. 68세 강문식 님이 그러셨습니다. 자다가 꼭 새벽에 다리가 당겨서 깬다고요. 혈관 문제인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진료실에서 다리를 보니 정작 가장 큰 문제는 새하얗게 일어나 있는 건조한 피부였습니다. 강한 자극이 계속 뇌를 깨우고 있었던 거죠. 제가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내가 이상해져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일 뿐이라고요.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잘못 해석하고 있었던 거라고요. 그 말을 듣고 한숨을 쉬시면서도 안도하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몸이 망가진 줄만 알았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조금은 마음이 놓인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먼저 침실 온도와 습도부터 조정했습니다. 너무 차갑지 않게 20도에서 22도 정도를 유지하고 난방 때문에 공기가 너무 마른 날에는 작은 가습기나 물그릇 하나를 곁에 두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마다 다리 피부 상태를 확인하며 심한 건조 부위에는 간단한 보습제를 써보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에 딱 한 번만 해보셨으면 합니다. 샤워 후에 종아리나 다리를 손으로 쓸어보면서 피부가 너무 까슬까슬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거칠고 하얗게 일어난 부분이 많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 밤잠을 괴롭히는 숨은 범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약 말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없느냐는 거죠. 사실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저는 조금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몸을 억지로 재우는 약보다 몸이 스스로 잠드는 길을 찾는 게 더 오래 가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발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발에는 작은 혈관과 신경이 빽빽하게 모여 있어서 발이 따뜻하고 편안해지면 온몸의 긴장이 스르르 풀리기 쉬운 구조입니다. 특히 발바닥은 체온 조절과도 깊이 관련이 있어서 이곳을 잘 관리해주면 뇌가 아, 이제 자도 되겠구나 하고 안심하게 됩니다. 71세 조영숙님은 15년 넘게 새벽에 두세 번씩 깨는 생활을 하셨습니다. 수면제도 여러 번 바꿔보셨지만 약을 줄일 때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약이 아니라 내 몸의 리듬을 되찾는 데 집중해 봅시다라고 제안드렸죠. 저희가 시작한 건 아주 단순했습니다. 잠들기 30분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잘 말린 뒤 발바닥에 연고나 보습제를 얇게 바르고 얇은 양말을 신는 것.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위는 손바닥으로 천천히 문질러 주도록 안내했습니다. 놀랍게도 나흘째 되는 날 저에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이틀 연속으로 새벽에 한 번도 안 깨고 잤다고요. 그 목소리에는 오랜 불면 끝에 찾아온 안도와 정말 나도 바뀔 수 있나 하는 조심스러운 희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발에 보습막이 생기면 건조해서 오는 자극이 줄고 따뜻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그러면 혈관이 편안하게 열리고 몸의 중심 체온은 서서히 내려가면서 뇌는 지금은 휴식 시간이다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 밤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한 번만 해 보셨으면 합니다. 발을 따뜻하게 하고 발바닥에 보습을 해주고 양말을 신는 것. 그 단순한 준비가 내일 아침 여러분의 머리를 조금 더 맑게, 몸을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 잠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잠 잘 자면 뭐가 그렇게까지 달라지길래요? 오늘은 잠과 뇌 청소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뇌에는 일종의 청소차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깊이 잠들어 있을 때 이 청소차가 돌아다니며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특히 베타아밀로이드 같은 물질을 정리하는데 이게 오래 쌓이면 치매 위험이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깨는 잠, 이른바 토막잠 상태에서는 이 청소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잠이 깊어질 만하면 깨고 또다시 잠들면 금방 깨고 이런 밤이 계속되면 청소차는 일을 끝내지 못한 채 매번 도중에 돌아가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62세 문용태 씨는 은퇴 후에도 예전 회사 생활 때의 습관을 그대로 갖고 계셨습니다. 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고 새벽에 자주 깨고 아침에는 늘 머리가 무겁고 짜증이 잦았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인지 기능이 또래보다 조금 떨어져 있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야 잠을 고쳐야겠다는 결심을 하셨습니다. 저희는 침실 환경 정리와 발 관리 루틴을 함께 시작했습니다. 조명을 줄이고 잠들기 30분 전에는 텔레비전과 휴대폰을 끄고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습관을 3개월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다시 검사를 했을 때 간단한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눈에 띄게 좋아졌고 본인도 머리가 덜 멍한 느낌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제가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한 약을 더 쓴 게 아니라 그냥 잠을 회복했을 뿐인데 뇌가 스스로 정리할 시간을 되찾은 거라고요. 우리 몸에는 아직 이렇게 회복하는 힘이 남아 있다고요. 이 말은 여러분께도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휴대폰 화면일까요? 텔레비전 소리일까요? 그 시간 중 10분만이라도 화면 대신 조용한 어둠과 따뜻한 발 관리에 써 보신다면 그 자체가 뇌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잠을 잘 못 자다 보면 밤이 되기 전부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또 못 자면 어쩌지 하고요. 이 불안이 오히려 잠을 더 멀어지게 만들지요. 이제는 이 두려운 밤을 기다려지는 밤으로 바꾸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몸은 반복되는 신호를 좋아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행동을 하면 뇌는 그 패턴을 기억하고 아, 이제 이 시간에는 잠들 준비를 해야겠구나 하고 스스로 모드 전환을 합니다. 이걸 어렵게 말하면 수면 루틴이지만 쉽게 말하면 내 몸에게 보내는 잠 잘 준비 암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0세 박치선 씨는 몇 년 동안 밤이 오는 것이 두려웠다고 합니다. 누워도 잠이 안 올 것 같아서 일부러 늦게 자려고 텔레비전만 보고 있었다고요. 하지만 그럴수록 다음 날은 더 피곤해지고 밤은 더 무서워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매일 밤 9시 30분에 알람을 맞춰 그때 텔레비전을 끄고 조명을 낮추고 온수 족욕발 보습 양말 간단한 호흡을 순서대로 하는 겁니다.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지만 어차피 잠도 안 오는데 한번 해보지 뭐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밤이 무서웠는데 이제는 이 루틴 하는 시간이 기다려진다고요. 이거 하고 나면 몸이 이제 자자 하고 스르르 내려가는 느낌이라고요. 밤이 두려움에서 작은 쉼표 같은 시간으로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잠이란 몸을 억지로 재우는 싸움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잠들 수 있게 도와주는 환경과 습관의 예술입니다. 조명을 줄이고 발을 따뜻하게 하고 천천히 숨을 고르는 이 단순한 행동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뇌와 마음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후 딱 세 가지만 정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몇 시에 화면을 끌지, 몇 시에 발을 따뜻하게 할지, 몇 번 호흡을 할지. 이 세 가지를 오늘 밤부터 2주만 해보자고 스스로와 약속해 보세요. 그 약속이 여러분의 잠과 뇌 건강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조금은 낯설 수 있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밤에 깨는 일이 그냥 나이 탓이 아니라 뇌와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아주 단순한 방법들로 다시 균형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이야기까지요. 혹시 오늘도 또 뒤척일까봐 걱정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내 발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해주고 내 뇌에게 쉴 시간을 선물해 보자고요. 여러분의 밤이 덜 불안해지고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런 건강 정보와 생활 습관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지금 느끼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오늘 밤 여러분 모두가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평화로운 잠을 이루시길 바랍니다.